자, 봅니다. 22번. 자, 요거는 이제 보자. 대략 무슨 내용이냐면은 자신에겐 이런 게 있어. 그래서 그거를 잘 파악하고 살아라 하는 거지. 그게 뭐냐면은 바로 blind spot. 요거야. 자, blind spot. 자, 1번. 저게 뭘까요? 우리말로. 자, 눈에 안 보이는 점, 지점 이런 거야. 두 글자라고 말해. 미음, 지읒 이렇게 말하는 게 있어. 자, 개인의 blind spot은 이런 영역이다 했어. 자, 2번. 이거 정체는 뭘까? 다른 사람에게 보이는 부분이냐 안 보이는 부분이냐 하는 거지. 자, 이게 블라인드니까 이게 보일까? 안 보일까? 그러나 너에게는 안 보인다 그랬네. 아, 그러니까 자, blind spot이라는 것은 너에게는 안 보이는데 남한테는 보이는 부분이다. 이렇게 돼야 되겠지? 자, 이건 선행사네 관계사겠대. 그지? 그래서 이 blind spot의 developmental challenge는 그러니까 이렇게 발달하는데 이게 이 부분이 말할 뻔했다. 이것이 계속 발전하는데 좀 도전, 난관, 어려움 이런 거야. 그래서 어떤 문제, 어려움
저 1, 2번 뭐예요?
1번이 blind spot이 무엇이?
이거에 대한 설명. 그 다음에 2번은 이게 뭐냐는 거.
어, 네.
집중해라. 자, 그래서 blind spot에 이런 발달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운 점, 문제점 이런 게 있는데, 자, 요건 뭘까요? 정체가
아,
완벽하네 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잖아. 선행사 없고. 그러니까 명사절 접속사 되시겠네. 자, 넌 모른다는 거다 하는 거지. 네가 무엇을 모르는지를. 자, 넌 뭘 모르는지를 네가 모른다는 거야. 여기서도 말했잖아. 너는 너에겐 안 보이니까 너는 뭘 모르지? 이런 걸 모르는 게 바로 뭐다? 이것의 blind spot의 맹점의 문제다. 어려운 점이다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긍정적인 단어로 바꾼다 그러면은 괜찮나? 문제가 되나? 이 말을 긍정적인 말로 쓰면은 돼? 안 돼? 안 되지? 왜냐면 뭐가 문제인지를 말하고 있으니까. Blind spot의 문제는 뭐다? 너한테는 안 보인다. 너는 모른다는 거지. 마치 그 영역인데 side mirror지? Side mirror라는 것은 뭐야, 차에서 뒤를 보는 거잖아. 그 옆에 이렇게 달려가지고 그거에 있는 부분처럼 네가 볼 수 있어 없어? 사이드 미러에 있는 그 영역처럼 사이드 미러를 딱 보면은 뒤에가 보이지? 근데 안 보이는 부분이 있어. 어느 부분이게?
네.
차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사이드가 뭐 이렇게 달렸다 치자. 그러면 이 뒤에가 이렇게는 보인다고. 이렇게. 근데 어디 안 보여? 여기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운전을 하면은 shoulder check이라는 게 있어. 뭐게? 이렇게 운전하다 사이드만 보고 어, 없네? 좌회전하면 꽝 돼. 그래서 뭐래? shoulder check해서 shoulder check. 이렇게 보는 게 있어. 그게 여기를 보는 거야. 자, 그래서 사이드 미러에 안 보이는 그 부분처럼 네가 못 보는 사이드 미러에 뭐 이거 되겠네. 그 영역처럼 이렇게 되겠네. 자, 여기는 왜 where가 들어갈까? which는 안 될까? 설명해 보세요.
여기도 왜 이래 빡치듯이
네가 볼 수 없는 영역. 자, 뭐가 들어갈까? 자, 만약에 이렇게 되면 답이 뭐가 될까? 너는 볼 수 없다 했어.
Which.
which가 되는 거야. 왜? 주어 동사인데 목적어 없잖아. 그러면 앞에 뭐 사이드 미러든 그 영역이든을 못 보다니까 목적어, 주어 목적어니까 이건 which가 되는 거야. 근데 지금은 목적어가 있나 없나? 있네. 그럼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하니까 이게 부사로 되지. 그 영역에서 못 보다. 그 사이드에서 못 보다 이렇게 되잖아. 뒤에 전치사도 필요한가 봐봐. 전치사 필요해야지. 관계 부사잖아. 전치사 필요해? In that area 이렇게 되지. In the side mirror 그래 되잖아. 자, 그래서 4번은 which일까 where일까를 나처럼 설명해 보세요. 자, 네가 볼 수, 관계 부사야. In which로 쓸 수 있겠지. 네가 볼 수 없는 영역처럼 바로 바로 옆에 있는 lane, 아까 내가 그랬던 그런 영역처럼 이 개인의 이 맹점도 쉽게 보일 수 없다. 아, 쉽게 보일 수 있다. 보일 수 없다. 쉽게 보일 수 없다. 이렇게 되겠지. Overlook은 무시하다야. 자, overlook은 무시하다. 자, 그럼 맞을까? 틀릴까? 자, 생각을 해보고. 왜냐하면 네가 그것들의 존재야. presence 존재. unaware는 모르는이지? 그래서 너는 완전히 그 존재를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여기서 완전히 것은 100% 모른다는 게 아니라 완전히 100% 알지는 못한다. 이런 개념이야. 자, 지금까지 보니까 주제가 뭘까요? 5번. Blind spot은 이런 건데 너는 잘 볼 수가 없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지. 뒤에서 더 읽고 그죠? 추가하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they는, 자, 이 they는 뭘 가리킬까? 6번. 복수라는 거를 잊지 말고. it이 아니야. 복수니까 뭘까? 뒤에 거 보고. 그거는 똑같이 위험하다. 게다가 그랬어. 그것들은 또한 똑같이 위험할 수 있다 그랬어. they는 뭘까? 그렇지. 복수니까 그거겠지. That truck you don't see. 마치 뭐처럼? 트럭처럼 위험하다는 거야.
그건 바로 진짜 거기에 있다는 거지. 자, 요 문장 외워도 시험에 내기 좋지. 자, 특이한 거 어떤 구조인가 봐봐. 어떤 구조야 이게?
도치.
도치가 됐어, 그지? 뭐 때문에?
강조.
자, 강조라고 치자.
아니요.
뭐도 그렇다라는 표현이야. 그래서 원래 so라는 것은 뭐 따라서 그래서 할 때는 접속사로서는 앞에 쓰지만 뭐도 그런 이런 부사야. 원래는 부사는 뒤에 쓰는 건데 얘가 앞으로 나왔지. 그래서 뭐도 그렇다 하면 원래 어떻게 쓰냐면 so 동사 주어 이렇게 쓰지. neither도 마찬가지야. neither도 뭐도 그렇다 이런 말이야. 이것도 동사 주어 이런 구조로 가는데 얘는 부정일 때 쓰고 얘는 긍정일 때 써. 뒤에다가 not은 붙이는 거 아니야. 여기는 not은 뭐도 그렇다, 뭐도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데 not을 안 붙여. 그래서 네 blind spot도 그렇다. 이게 무슨 뜻일까? 자, 이게 뭔지 설명을 하세요와 뜻이 뭘까? 앞에 있는 거. 네 blind spot, 맹점. 이것도 실제로는 거기 있는데 안 보인다 이 말이지. 그래서 뭐도 그렇다 이런 말 이렇게 쓴 거야. So 동사 주어. 여기다 neither를 써도 될까?
부정되는데?
neither는 돼, 안 돼?
네? 안 되고.
안 되는 거야. 앞에 부정일 적에 neither를 쓰는 거야. 자, 그리고 just because you don't see them. 단지 네가 안 보인다고, 안 보인다는 것이 주어는 없는데 그냥 앞에 게 주어야. Doesn't mean 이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니까. 그것들이 너를 뭐 트럭이든 맹점들이 너를 깔아 뭉개다 치다지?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그렇게 할 수 없는 건 아니다 하는 거지. 안 보인다고 너를 깔아 뭉개거나 널 쓰러뜨리지 않을 수 있다는 의미는 아니다 하는 거야. 여기 뭐 생략됐을까? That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야. 자, not run you over 되는데 run over you 이거 가능할까? 안 되지. 자, 그거 설명해 보세요. 뭐 가끔씩, 아주 가끔씩 나오는 건데 예를 들면 불을 끄다 하면은 turn lights off 이렇게 쓰나 아니면은 turn off, turn the lights off 쓰나 turn off the lights 이렇게 쓰나?
하나보다 많지.
둘 다 쓰지. 이건 명사잖아. 그래서 이게 이 말 중간에 써도 되고 이 부사 뒤에 써도 돼. 근데 이 복수니까 them을 쓴다 그러면 어떻게 쓰나? 대명사는 동사 바로 뒤에 써야 돼. 그래서 turn them off만 된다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게 지금 명사야, 대명사야? you가? 대명사지. 그러니까 이렇게만 쓰겠어? 아니면은 run over you도 되겠어?
그렇게 말씀.
그렇게만 쓰는 거야. 명사일 때는 앞뒤로 다 되지만 뭐 이어 동사 이렇게 말해. 자, 여기 where 들어가지. 우리 교과서에도 한번 배웠었잖아. 그 펭귄 그 자식 나올 적에 나오는 게 뭐 그 where the fish comes from인가? 그 부분에서 이거 뭐뭐한 곳 이 말이지. 자, 이것이 바로 네가 뭐다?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무시할 필요가 있는 곳이다. 자, 이런 말이지. 자, 무시해야 된다, 존중해야 된다. 뭐 이렇게 거꾸로 생각해보면 말이 나오겠지? 자, 무시할 필요가 있는 곳이냐? 아니면 뭐 안 무시하고 존중해줘야 되는 곳이냐 하는 거지. 자, 요거 where. 자, 왜 where다? 뭐뭐한 곳 이러지. 이거 대신에 자, the place 이렇게 써도 돼. 또 the place where 이렇게 써도 돼. 또 where만 써도 돼. 세 가지 다 돼. 뭐뭐한 곳 하는데 this is the place you need 이렇게만 써도 되고 뒤에 where를 생략한 거야. 그리고 앞에 the place를 생략하고 where만 써도 돼. 생략 안 하고 this is the place where 이렇게 써도 돼. 하나 더 있지? This is the place in which를 써야 되나 on which를 써야 되나? 이건 뭐야? 뭐한 곳이다니까 at which 되겠구나. 뭐 at which든 on which든 at이 좋겠다. At which 이렇게 써도 돼. 다 같은 말이야.
나 9번이 늘었어, 뭐야?
자, 그 다음에 어?
9번이 뭐예요? There?
이거에 대해서 이게 왜 이런가 되는 것들 이런 거 설명하세요.
아,
자, 그 다음에 너는 특별한 사람들, 뭐 이 크루는 이제 뭐 원래 승무원 사람들 이런 말이지. 특별한 사람들을 한번 발전시켜 봐라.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기꺼이 그 거울을 들어줄 사람들, 지지해 줄 사람들. 여기서 그 거울은 뭘 의미할까? 10번.
사이드 미러.
그리고 사이드 미러, 그 거울, 그의 의미가 뭐야?
냉장고.
맹점.
그렇지, 그거를
어, 들어보셨나요?
들어준다는 것은 그걸 들어줘서 좀 이렇게 나의 맹점을 보거나 안 보이는 부분을 보이게 해주는. 아, 그럴 사람들을 찾으라는 거지. Who not only니까 이걸 못한다야 한다야? Not only는 한다야 못한다야?
뿐만 아니라.
하는 거죠.
그렇지, 이건 하는 거야. 착각하면 안 돼. Not은 못한다지만 not only 나오면 뒤에 but이나 but also나 이런 걸 찾으라고. 그러면 이것도 하고 뒤에 것도 하는 거야. 자, 그래서 너를 잘 알기도 하고, 자, enough는 항상 뒤에서 이렇게 꾸며준다 했지? That 이하 그 트럭을 잘 볼 정도로 충분히 너를 잘 알기도 하고 또한 너에 대해서 care about은 신경 쓰다, 사랑하다, 존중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너에 대해서 존중, 사랑, 신경 써줄 사람. 뭐 하도록? 이거 하도록. 자, 빈칸에서 물었다 하면은 뭔지는 모르지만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빈칸에서는 전체 요지가 들어가야 되니까 어떤 말이 들어가야 되겠어, 흐름상?
단점을 메꿔줄?
어?
맹점을 메꿔줄?
그렇지. 맹점을 메꿔줄, 도와줄, 잘 보이게 해줄 이런 식의 답을 찾아야겠지. 주제와 관련되고 요지와 관련되고. 자, 그렇게 해서 찾아내면 되겠어. 이 정도 보고, 자, 이게 병렬이기 때문에 여기 하나, 둘 이렇게 연결되는 거지. 하나가 더 있네. 세 개가 연결되네. 요 구조 알겠어? 다 people 꾸며주는 거야. People who 1번, who 2번, who 3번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마지막에만 who를 쓴 거야. 자, 시험에 졸라 어렵게 나왔다. 여기 who를 빼버렸어. 될까 안 될까? 안 되는 거야. 이 병렬 접속사를 쓴 거는 병렬 구조로 돼야 되거든. 그러면 관계사, 관계사, 관계사든 to, to, to든 to는 생략할 수 있어. ing, ing, ing든 이렇게 되지. 자, 마지막 이게 11번이네. 자, 요 구조를 간단하게 설명해 보세요. 끝.